나도 우리 형님 매력을 알려줄게. 우리 형님은 니들 모르겠지만 FNC다.
그래, 알려줘, 알려줘, 알려줘. 근데 저 소속사 진짜 FNC 맞는데?
맞아, 맞아.
응. 피자 나라 치킨 공주다.
미쳤나봐 진짜.
야,
야, 피자가 왜 F야 P지.
어차피 P나 F나 먹을 거잖아요.
와, 미치겠네 진짜. 진짜 호철이 역시 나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다, 그치?
야, 아, 다 아네, 다 알아.
봤지? 호철이는 모르는 게 없어, 저에 대해서.
아유, 감사합니다.
호철이 그것도 알까? 내가 이제 프로포즈 할 거라는 거?
아, 하지 말라니까. 하지 마, 제발.
호철이 사랑한대! 나랑 결혼해줘!
야!
<laughs>
야, 제발!
야, 시비 그만 걸어.
미쳤나봐 진짜.
덤벼!
어머머머머머! 너 미쳤나봐 진짜.
상암동으로 튀어와!
아씨, 너 왜 빨리 이렇게 하면 어떡해?
야, 누가 정호철이냐?
이 방송 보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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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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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아니, 잠깐만, 우와, 야,
와, 잠깐만, 뭐야? 아니. 아니요, 영철.
나 호철이야, 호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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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여기 호철이에요, 여기 호철. 저 아니고요.
뭐야?
호철이야? 예.
잠깐만, 잠시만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,
야, 씨. 뭐야, 뭐? 영철이 뭐야?
아, 자, 일단 진정하시고, 일단 진정하시고.
호철이, 호철이, 잠깐만.
나 호철이야, 호철!
야, 거봐, 내가 까불지 말지 진짜 나온다고 가면.
아이,
죄송해요. 제가 대신 사과할게. 야, 너 하지 말랬잖아. 이 양반 진짜 진짜 다닌다니까.
아, 저 싸움 잘합니다!
야, 죄송하다. <laughs> 해, 죄송하다고 빨리.
아유, 못합니다.
잠깐만. 너 봤지?
저 안 봤어. 저 안 봤어, 안 봤어.
아, 너 봤지? 미쳤냐?